반갑습니다. 혹시 오시면서 어, 유명한 강사님이 오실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laughs> 오셨다면 아마도 실망하셨을 거예요. 아무튼 그러나 이렇게 에, 교회가 생기고 두 번째로 이렇게 많이 에, 의자를 채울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또 바람이 많이 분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의 열기 때문에 바람이 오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아, 누가 무엇을 어떻게 찬양할까? 앞서 우리보다 먼저 간 천국에 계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지금 그분들 뭘 하고 계실까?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그런 생각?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권사님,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안 해봤어요? 한번 해보세요. 나보다 먼저 천국에 가신 분들이 도대체 뭘 하고 계실까? 고추 심고 있을까? 나락 심고 있을까? 소를 키우고 있을까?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럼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찬양하고 있을 것이다. 오늘 몇 교회에 찬양했는데, 야, 이런 행운이 없습니다. 어, 박수가 왜 나온 줄 아세요? 잘해서보다는 <laughs> 아, 행운을 차지한 분들을 보니까 너무 막 감격이 되는 거예요. 어, 이런 행운이 없어요. 어디, 어디 앞에 서서 막 솔로 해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어, 어디 그런 자리에 함부로 주어지지 않잖아요. 어떤 분은 너무 긴장해가지고, 응? 그런 분도 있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앞자리에 서서 찬양할 수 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천국에 가신 분들이 뭐 한다? 지상에서 찬양 안 하면 거기 가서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 계실 때 찬양 많이 하셔야 돼요. 지상에 있을 때 찬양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나는 아니 노래를 못한단 말이야. 노래를 찬양하라 그러면 그렇게 대답을 하세요. 노래는 못해도 찬양은 해야 돼요. 할 수 있어요. 해야 됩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사십여 년 목회하면서 음, 중고등부 학생들 지도할 때인데 한 오십 명 됐어요. 근데 그 중에 정말 노래 못하는 애가 하나 있었어요.
오십 명 중에 걔는 옆에서 야, 제대로 해 하고 옆구리를 쳐 박아도 안 돼요. 다른 사람은 도 하고 있는데 얘는 도 이러고 있어요. 안 나와 소리가. 진짜 못하더라고요. 오십 명, 그 사람 걔만 뺄 수 없잖아요. 그 걔만 뺄 수 없으니까 오십 명 다 세워놓고 해요. 합창, 합창제를 하는데, 중고등부 합창제를 하는데, 그럼 세워놓을 수밖에 없으니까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연습할 때 보면, 가서 들어보면은 딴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어째요? 뺄 수가 없잖아요. 넣어서 함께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소리에 굵고 얇고 크고 길고 짧고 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을 찬송하느냐, 정말 하나님이 내 마음에 있어서 나로 하여금 찬송케 하느냐, 나로 하여금 삶에서 찬양을 할 수 있게 하느냐. 삶이 곧 네, 여러분 찬양이어야 된다. 하늘의 허다한 무리가 할렐루야를 세세토록 부르고 있을 것인데, 우리가 이 현재의 삶에서 그 찬양화한다고 하는 것, 살아가면서 우리 교인들은 지금 한 두 번 정도 들어봤을 거예요. 안 들어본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할머니가 신앙을 하셨어요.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나 삼 대, 우리 애들 사 대, 그 다음에 우리 또 손자, 손녀 오 대, 지금 오 대째예요. 근데 할머니가 부, 부, 부엌에 앉아가지고 부지깽이를 가지고 맨날 두들겨. 뭐라고? 그때 가장 많이 불렀던 찬송이 뭘까요? 아, 그때 사신 분들이, 그때부터 신앙하신 분들이네 보니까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십자가진 같은 곳입니다. 맨날 밥하면서 맨날. 그럼 부뚜막이 나만 알 거야, 안 나만 알 거야? 안 나만 알 거야. 부셔져 버려. 그러면 제가 또 아버지는 바쁘니까 못 고쳐드려. 내가 고쳐드려. 내가 고쳐드렸어요. 아주 어렸을 때는 못했지만은 제가 기억하기로 한 열여섯 이때부터 고쳐드린 것 같아요. 고쳐드려. 그러면 멀쩡해. 얼마 안 되면 또 내 주를 가까이 하다가 그냥 부셔져 버려요. 여러분의 삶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삶이 찬송이어야 돼요. 삶이 찬송이어야 돼요. 네, 생활화. 그래야 하늘에 가서도 그냥 입에서 터져 나올 거 아니에요. 절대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하세요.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말씀에 들어가면 누가 찬양을 해야 되느냐? 누가? 예? 아니, 성경에 있는 대로, 성경에 있는 대로. 누가? 어떤 사람이? 누가? 숨 쉬는 사람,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어디 큰 숨 한번 쉬어보세요. 숨 안 쉬면 죽으니까 한번 쉬어봅시다. 잠도 혹시 잠 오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재밌는 시간에 잠이 오신가요?
호흡이 있는 자는 뭐 해라? 찬양 안 한 사람은 호흡이 끊어진 사람. 그래도 안 할래요? 그래도 찬양 안 할래요? 우리 교인들 그래도 찬양 안 할래요? 우리, 우리 교인들 찬양 잘해. 성가대 보면 알잖아. 교인들 얼마나 찬양 잘하는지. 호흡이 있다. 숨을 쉬고 있다. 쉬고 있는 동안에는 뭘 해야 돼? 찬양을 해야 된다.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가 아니에요. 마땅히 호흡이 있다면 찬양해라. 호흡이 있다면. 네. 모든 생물이 다 호흡이 있죠? 모든 생물이 다 호흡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없을 것이다 생각하는 초목도 숨을 쉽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찬양을 해야 되겠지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즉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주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 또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뭐 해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뭐 해라? 소리가 제일 작은 쪽을 향해서 내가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뭘 해라? 찬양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 안 믿는 분 여기 오셨어요? 하나님 안 믿는 분? 아무도 없네. 그러면 마땅히 하나님을 뭐 해라? 이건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다시 강조할게요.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숨을 쉬든 숨 한번 코를 입을 다 막고 한번 해볼까요? 몇 초? 몇 초 정도 갈 것 같아요? 금방 금방 쉬어야 돼. 안 쉬면 죽어요. 하나님을 우리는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마땅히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해라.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숨 쉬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아, 유치제일교회 남성, 남성 중창을 별도로 하나 어떻게 창, 창단을 하든지 한번. 아, 소리가 그냥 묵직묵직해가지고 그냥, 어, 대단하죠. 이럴 때만 하지 말고 삶에서 호흡, 호흡을 하듯이, 호흡을 하듯이 우리의 삶이 찬양해야 된다. 그 다음에는 무엇을 찬양할 것이냐 합니다. 무엇을 찬양해야 될까요? 무엇을? 하나님의 능하심을 찬양해라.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전지하시기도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전능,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하나님을 높이라 그런 얘기예요. 그럼 나 지금까지 신앙하면서 그 하나님 잘 높이고 있는데? 아니, 그 하나님을 정말 삶에서 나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라고 믿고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높이, 높이라는 거예요. 찬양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찬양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우리, 우리 예배나 우리 오후 예배 특별히 보면 찬양이 좀 많은 편인데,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거룩하시고, 그래서 오 신실하신 하나님, 오 신실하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모른다고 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네. 실망시킨 적이 없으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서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 예? 아멘. 아멘 안 한 쪽 보고 내가 꼭 한 번씩 더 하거든요. 하나님의 능하심을 찬송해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 자신들, 어디 좀, 장평 동부죠. 장평 동부. 가운데 집사님. 집에서 최고죠. 집에서, 집에서. 아, 최고, 최고, 최고. 첫 번째는 뭐 어디가 있어요? 어디요? 어, 어, 그래도 손을 본인이 드네, 들어. <laughs> 와. 나 이제 당회장을 전에 해봤기 때문에 거기 교회를 갔잖아요. 알아요. 근데 난 처, 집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라고 그러네. 아니, 현명하십니다. 아주 현명하십니다. 그런데 첫 번째고 두 번째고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존재는 어떤 존재예요? 첫 번째라고 할 것도 없고 두 번째라고 할 것도 없고 세 번째라고 할 것도 없고 너무너무 쓸모없는, 별 볼 일 없는 유한한, 좋게 얘기해서 유한한 존재, 있는 것밖에는 모르는, 내 눈에 보이는 것밖에는 모르는 것이 우리의 존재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쩌다? 전능하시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하나님이 하나님 더, 여러분을 더 잘 아셔. 모를 것 같죠? 혹시 하나님 앞에 숨겨놓은 거 있어요? 네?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알아요. 그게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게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런 하나님을 에이, 내 기분 좋다고 찬송하고 기분 안 좋다고 찬송 안 하고 그럴 수 있느냐 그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좋든 안 좋든 그저 내 삶은 하나님을 뭐하는 삶이다? 찬송하는 삶이다. 찬양하는 삶이다. 찬양하는 삶. 그냥 일터에 가면서도 옛날에는 이제 지게를 짊어졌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들고 가면서 찬송하고, 또 요사이는 뭘, 뭘 두들면서 찬송해야 되겠어요? 일터에 가면서. 어? 응? 경운기 타고 간 거예요? 트랙터, 요새는 트랙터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경운기 시대는 지나버렸으니까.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 절대로 앞으로는 나는 못한다, 안 한다 뒤로 빼지 마라. 무조건 찬송해야 돼. 앞서서 찬송해야 되고 부지런히 해야 되고 많이 해야 되고, 그저 곡이 좀 안 맞아도 괜찮아. 옛날 우리 할머니가 그랬잖아요. 곡이 안 맞다니까요. 잘 안, 지금 생각하면 통 잘 안 맞아요. 그, 그 옛날 타령식으로 해요. 타령식으로. 그래도 그분은 부뚜막을 몇 번을 깼는지를 몰라요. 찬송하며 살았어요. 찬송하며. 하나님의 능하심. 그 다음에는 무엇을 어떻게, 어떻게 찬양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어떻게 찬양해야 돼요? 응? 춤추며 소고치며 춤추며, 즉 기쁨으로 찬양해라. 기쁨으로 찬양해라. 기뻐하면서 찬양해라. 네. 감사가 가슴에 넘치면 기뻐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기뻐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냐. 여러분이 기뻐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자, 옆에 사람들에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영문을 알고 감사했어요? 뭐에 감사해요? 옆에 앉아있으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할 일이에요. 기뻐할 일이에요. 옆에, 당신 내 옆에 앉아있으니 얼마나 감사할 일이요. 예? 여러분, 기뻐하면서 찬송하라. 소고치며 춤추어 찬송해라. 소고치며 춤추어 찬송해라. 이 몬셀이라고 하는 분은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찬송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논평을 해놨습니다. 우리는 찬양하는 데 있어서 너무 미지근하다. 만민의 주께 드리는 찬송이 도대체 이래서야 되겠느냐. 좀 더 열렬히, 좀 더 기쁘게 찬송을 불러야 되겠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열렬히 좀 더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이 가사는 다 아니까 그냥 한번 해보여요. 여러분 같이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이 줄만, 이 줄 시작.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보니까 얼굴 찡그린 분이 아무도 없네. 다 웃으면서 하네. 찬송은 기뻐하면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오늘 오신 여러분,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라. 그래서 어떤 분들은 찬양하는 데 있어서 열쇠고리가 없네. 열쇠고리를 흔들면서 찬양을 하고, 앞에 있는 탁자를 두들기면서 찬양을 하고, 예? 손뼉을 치면서 찬양을 하고, 춤을 추면서 찬양을 하고. 그게 뭐예요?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모든 생활이 다 기뻐해야 되겠지만, 모든 생활이 다 기뻐해야 되겠지만, 찬송하는 그 시간, 찬양하는 그 시간, 정말 기쁨으로 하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있지도 않아요. 약간 이러요. 안 할 수도 없고. 여러분, 앞을 향해서 지금은 다, 다 나오잖아요. 이렇게. 다 앞에가 나와요. 다 앞에가 나오니까, 가사가 다 나오니까 앞을 향해서 보면서 정말 박수 칠 때 박수 치면서 감사하면서 아, 찬양할 수 있어요. 아니, 지금, 지금 하나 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뭐, 뭐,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바로 즉석에서도 충분히 해라. 우리 딸이지만 내가 미안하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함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다시 한번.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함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네. 보통 찬양을 예배 의식의 한 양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수 있어요. 예배 중에 하나의 어떤 순서, 양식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찬양은요, 신앙생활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신앙함에 있어서 이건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말씀이나 기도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오히려 더 중요해요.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의 상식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말씀이나 기도보다 더 중요해요. 찬양이에요. 찬양. 찬양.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것을 안 하겠다, 못 하겠다, 하기 싫다, 그럴 수 없다는 거. 그렇죠? 아멘. 그래서는 안 된다.